네, 안녕하십니까. 눈높이 주식 선생님 스토리텔러 여의도 이교수입니다. 자, 내일부터 여러 투자자들이 설레하는 장이 열리는 날이 시작됩니다. 그 전에 하이드로리튬 앞으로 매매하실 분들 위해서, 아니면 매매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십이일 영상 참고해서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이십이일 날 하이드로리튬 간단한 기업 소개랑 더불어서 어떻게 매매해야 하는지에 대한 대응 전략, 대응 전략도 함께 짚어드렸죠. 예상했던 대로 단기간 급상승한 부분의 차익 실현 물량 그대로 쏟아져 내려오면서 급락 한번 맞이하는 모습이고요. 현재 볼린저 상단에 저항 맞아오면서 윗꼬리 양봉으로 이번 주 마무리됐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현금 보유, 현금 보유하시다가 이번 상승과 이번 파동에서 계속해서 수익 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번 파동에서만 무려 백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셔서 원하시는 목표 이루셨다고 말씀 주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단순하게 차트 분석만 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적어도 기업들이 왜 상승했고 시장 흐름이 어떤지에 대해서 이십이일 영상, 이십이일 영상 분명히 짚어드렸습니다. 아직도 이 영상 저 영상 찾아보시기만 하셔서 혼자 머리 부여잡고 매매하신다고 하셔도요, 영상만 시청하시는 분들한텐 절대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 분명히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주식에 발을 들여놨을 때처럼 지금도 마찬가지로 뭘 사야 하는지 왜 사야 하는지 모른다면 어쩌다가 한번 맞아떨어져서 수익을 볼 수는 있어도 절대적으로 유지하거나 지속될 순 없다는 점 분명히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이드북 안내도 분명히 도와드렸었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알려드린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움직일 용기도 없으시면서 이때 살걸 저때 팔걸 껄껄거리는 기회만 바라보는 사람들을 우리는 껄무새라고 부릅니다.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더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가시기 전에 저 이 교수한테 문자로 리튬 리튬 보내주시면서 도와줄 때 도와줄 때 잡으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같이요, 펌핑 나오는 종목 앞으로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망설이기만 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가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거니까 위 번호로 리튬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마지막에 추천주 영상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는 소통방 코드 문자로 보내주시거나 하시면 저 이 교수가 직접 여러분들 도와드리겠다고 말씀 전합니다. 근데 제가 왜 항상 이유 찾으세요, 근거 찾으세요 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아직도 이해 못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차트라는 건요, 결국에 과거에서 현재 요거에 대한 결과를 지표로 알려주는 하나의 데이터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물론 선반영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포함은 되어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차트를 좋아하시고 차트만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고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동안 여기서 수익 보신 분들, 우리 가족분들 제외하고 혹시 있으실까요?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아까 제가 띄워드렸던 이 번호로요, 리튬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인증 한번 해주시잖아요. 제가 뭐라도 보내드릴게요. 정말로. 그러니까 결국엔 우량주든 테마주든 중요한 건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하냐가 중요하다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은 이미 각 분야에서 이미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제 생업은요, 이런 매수 이유, 매수 이유 찾아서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요, 매도 근거 찾아서 매도 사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 번호로 인증을 하시던 뭐를 하시던 문자를 보내서 좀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안 좋을 거 하나 없잖아요. 적어도 제가 공부한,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에 대해서 정말 받아보시고 기계적으로라도 따라 해보시는 분들 계시고요. 아니면 내가 주식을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정보만 받아서 한번 매매에 참고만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요. 이 번호로 문자 보내서 받아보시라고요. 누가 맞는 말인 건지. 결국 여러분들은 여기서 사야 할지 저기서 팔아야 할지 아무 이유도 없고 내용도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매매 전략, 매매 전략을 알려주고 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상한 영상들 좀 보지 마시고 저 이 교수가 말씀드리는 영상들 보면서 돌아보시라는 거예요. 주식은요, 언제나 언제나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들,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이요, 반드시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 기회를 아직도 아직도 잘 살리지 못하고 계신다고 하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이제는 각성, 각성하셔야 합니다. 항상 보면 매수에서는 성공했어도 꼭대기에서 매수를 하거나 꼭대기에서 매수를 하거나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떨어진다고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스스로를 좀 돌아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항상 바닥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어깨 높이에서는 매도를 하시는 전략을 통해서 진짜 여러분들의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지 이러한 매매 전략들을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가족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신규 가족분들이 안내받아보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하단에 보시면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제 개인 번호고요. 저한테 문자로 제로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닥권에서 매수가, 매수 이유 보내드리고 있고요. 위에선 수익 보실 수 있는 매도 전략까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수 섹터 가이드, 대응 전략, 흐름 분석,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대기자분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 하단에 적힌 번호로 이팔사육 삼사사팔 제로라고 꼭 보내주시고요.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 여러분들이 늦지 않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잡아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가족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 종목들 보내드렸었죠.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요. 수익이 굉장히 잘 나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고 우리 가족분들도 수익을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십니다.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이거는 영상으로도 제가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코인 관련 테마주로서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증가해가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매수가를 육천백오십 원에 설정 한번 도와드렸었는데 현재 주가가 만 이천 원을 돌파해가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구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까지는 오지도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 더 치고 올라갈 종목이고 관심 종목에 넣어두신 다음 유심히 보고 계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제가 이만 삼천 원대에 오랜 기간 횡보했던 만큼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정말 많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번 정세 흐름 변동 이슈로 인해 반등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단기 스윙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겨우 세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백칠십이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현재 코스피에서도 가장 핫한 종목 중 하나죠. 육만 이천칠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있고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질 수 있도록 여러 사회적 이슈들과 변수들을 제가 살펴본 다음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 이 종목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현재 오십만 원을 넘어가고 있고 차트를 보시면 여기 십일만 원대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 이 당시에 K-뷰티가 글로벌하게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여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피부 미용 재료인 리쥬란이 세계적인 화제가 되었고, 그에 따라 미용 관련 선두주자로서 자리 잡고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현재 수익률 사백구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데, 앞으로의 전략과 대응 방법은 우리 가족분들에게 먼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매수가랑 매도가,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이 번호로 저한테 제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전략을 함께 도와드릴 거예요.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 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밑에 나와 있는 번호로 반드시 제로, 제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보내드리고 싶어도요, 제가 번호를 모르면 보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꼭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다 라는 점 말씀드리는 거고, 신청하셔서 여러분 앞으로 수익 많이 챙겨가시고요. 저를 믿고 함께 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종목들 열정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시고 함께 발 맞춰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